이날을 얼마나 기다렸을까요?
일단 너무 기뻤고요. 특히나 가족, 친구들, 주변 사람들에게 제가 합격했다는 소식을 알릴 수 있어서 너무 기뻤습니다.
기나긴 기다림의 시간, 그 끝에 당당히 대한민국의 국세 공무원이 된 이백오십육 명의 신규 임용 후보자들. 그들의 힘찬 출발을 지금부터 따라가 봅니다. 국세청에서는 새내기 국세 공무원들이 일선에서 차질 없이 국세 공무원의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일선 배치에 앞서 국세공무원 교육원에서 다양한 실무 교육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들어온 교육생은 올해 합격자는 첫 기수로 교육기간은 내년 이월 십오일까지 회계학 및 세법 위주 기본 교육을 받은 후 교육이 끝나면 세무서에서 실무 수습을 실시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이번 교육은 여러분을 국세청의 핵심 인력으로 육성하기 위한 기초교육과정으로 국세 공무원에게 요구되는 기본 자질은 물론 일선 현장에서의 문제 해결 능력을 배양하는 데 그 목표를 두고 있으며, 여러분들이 장차 유능한 공직자로 성장하기 위한 자기 성찰의 소중한 기회이기도 합니다.
저마다 인고의 시간을 거쳐 지금 이 자리에 선 만큼 국세 공무원으로 첫 발을 내딛는 이 시간이 가슴 벅찬 신규 임용 후보자들. 기대와 긴장이 교차하는 국세공무원 교육원에서의 첫날이 그렇게 시작됐습니다.
제가 국세 공무원으로서 첫 발을 딛는다는 어, 실감이 조금 나기 시작하고요. 아무래도 이제 전체 조직 생활을 하다 보니까 좀 네, 피해가 되지 않도록 예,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입교식 첫날부터 다들 너무 열심히 공부하는 거 아닌가요?
합격자 발표 나고서부터 열심히 공부했으니까 노력한 만큼의 결과를 얻을 거라고 생각하고 다른 분들도 노력한 만큼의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랍니다.
입교 전까지 신규 임용 후보자들은 회계 원리와 원가 회계에 대한 사이버 학습 과정을 수료하고 오도록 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그에 대한 예습 평가가 바로 입교식 첫날 진행되는 거죠. 예습 평가 결과는 회계학 과목의 평가 점수로도 반영되는 만큼 신경 써야 하는데요. 이렇게 국세청에서는 신규 임용 후보자 과정을 이수하더라도 교육훈련 성적이 수료 점수에 미달하는 경우에는 채용 후보자로서의 자격이 상실될 수도 있는 만큼 신규 임용 후보자라면 누구나 성적 관리에도 심혈을 기울여야 합니다.
평소에 마음 편하게 지내다가 왔는데 이렇게 시험을 치고 나니까 어, 입교한 게 조금 실감이 나고 좀 더 열심히 공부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대한민국의 베테랑 국세 공무원이 되기 위해 거치는 수많은 과정. 신규 임용 후보자들은 이제 막 그 출발점을 지나고 있습니다. 분주했던 오전 시간이 끝나고 오후 시간은 양성평등에 대한 특강으로 채워졌습니다. 올바른 양성평등 교육에 대한 필요성이 점점 증가하면서 신규 임용 후보자들을 위해서도 마련된 시간인데요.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바르게 알고 실천해야 하는 부분인 만큼 귀담아 듣고 또 들어둡니다. 저녁 식사를 마치고 처음 갖는 자기소개의 시간. 어색했던 첫 만남이 조금은 편안해집니다. 교육원에서의 공식 일과가 끝나고 생활관으로 돌아온 신규 임용 후보자들. 저녁 일과를 마무리하기에 앞서 흐트러진 방을 정돈하는데요. 조금은 고단한 일과지만 신규 임용 후보자들은 다 같이 생활하는 공간에서 규율과 규칙을 지키는 것은 꼭 필요한 일이라는 걸 알기에 이 또한 묵묵히 지키고 있습니다.
낯선 곳에 와서 그 처음 뵙는 분들과 함께 교육을 받으니까 살짝 어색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설레는 마음도 있습니다. 아직은 많이 어색하지만 그 십오 주간 열심히 공부해서 그 향후 세무 공무원으로서의 갖춰야 할 자격을 충분히 갖추고 그 다음에 여기서 동기분들과 좋은 추억도 가지고 나가고 싶습니다.
아직은 많은 것이 낯설고 어색한 시간. 신규 임용 후보자들은 지금부터 그 시간들을 찬찬히 걸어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국세 공무원으로 거듭날 계획인데요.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라서 좀 잘 모르고 부족하고 아직 공무원이 됐다는 것도 실감 나지 않는 상황이지만 여기 연수원에서 조금 더 열심히 제가 준비를 해서 어, 실무에 나가면 정말 제 몫을 다하는 어, 한 명의 공무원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렇게 그들이 이끌어갈 대한민국의 국세 행정과 함께 앞으로 펼칠 멋진 활약도 기대해 봅니다.